자, 이거는 스, м, 스마 소리 나고, 자, 이거 첫 번째 그림은 첫 번째 그림은 웃고 있는 그림이잖아. 풍선에 웃고 있는 그림. 이거는 smile. sm, sm, I, R, smile, smile. 여기 두 번째 그림은 sm, L, smell. smell은 냄새 맡다. 그리고 세 번째 그림 smoke, smoke. smoke는 연기. 아래로 내려가서 이건 스, н, 스나. 그리고 이 첫 번째 그림, 여기에서 첫 번째 그림은 뱀 그림이지. 그럼 이거는 스나, egg, snake, snake. snake는 뱀, 알지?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과자 그림이 나왔지. 이거는 간식이야. 그래서 가, 간식은 뭐라고 하냐면 스나, egg, snack, snack야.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snow or snow. 이 그림은 뭐냐면 코 골다야. 코를 골다. 우리 잘 때 코 골 때 있잖아. 그때처럼 코 골다야. 그리고 세 번째 줄에서 여기 먼저 볼까? 스트, 스트, 스트 이런 발음 나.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그림 돌이지. 돌이지. 바위 아니고 돌이야. 돌인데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이건 st, on, stone 라고 하고, 이거는 이 그림은 모를 수도 있어. 이거는 렌즈야, 렌즈. 우리가 밤에 잘 때 끼는 렌즈 말고 어떤 사람 밤에 잘 때 끼는 렌즈 쓰는데 그건 이 렌즈가 아니라 다른 다른 한글이야. 근데 이건 똑같지 않아, 한글이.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stove, stove 라고 해. 세 번째 그림. 이거 뭐야? 뭔가 손표시하고 있으니까 stop 같지? 멈춰 이런 소리. 그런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top, stop 이라고 해. 그 다음 네 번째 줄에서 이거 먼저 보자. s, 우, 쏘, 쏘 이런 소리, 이런 발음 나고, 그리고 여기는 수영하고 있지. 수영하는 그림, 수영하는 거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하나 하나면 수어, im, swim 이라고 해. 그리고 이건 사탕이지. 사탕이 막 있잖아. 도넛도 있고. 이거는 달콤하다. 달콤하다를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weet, sweet 이라고 하고, 이거 세 번째 그림은 뭔가 그네 같은 거 자꾸 타고 있지. 근데 이거는 흔들다야. 흔들다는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wing, swing 이라고 해. 뒷장으로 넘어가 보자.